엄마 아빠 안녕? 잘 잤어요? 굿모닝이야. 여기는 지금 벌써 12시야. 내가 오늘 좀 늦게 일어났거든. 그래서 아침 챙기고 나 큐티하고 뭐 집 치우고 그러니까 벌써 12시네. 엄마 아빠는 지금 새벽 1시 돼서 지금 코 자고 있겠다. 그치? 어저께 내가 올려준 ASMR 듣고 주무셨나요? 아빠의 후기는 너무 고마웠어. 좋아, 아빠. 보약이 원래 입에 씁니다. 오늘 입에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보약을 먹을 때, 그리고 당장 먹는다고 바로 좋아지지도 않잖아. 꾸준히 뭐 한참 먹기도 하고 막 6개월 먹기도 하고 그러지. 몸에 좋은 보약을 맛없는 보약이지만 조금씩 매일매일 먹는 것처럼 제가 다려드리는 요 보약도 입맛에 안 맞고 맛없고 역하고 심지어 막 토하고 싶어. 그래도 드셔보세요. 옛날에 아빠가 나 어렸을 때 막 진짜 토할 것 같은데 막 먹였던 그 보약이 생각이 난다. 자, 그거를 한 달을 막 두 달을 꾸역꾸역 먹었던 그 보약이 생각이 나네. 그리고 뭐 제가 이거 읽어드리는 성경을 들으시면서 아, 막 내 생각이랑 다른데 이건 뭐야 이렇게 막 거부하면서 듣지 마시고 이야기 책이니까 아, 옛날 이야기 그냥 제가 책 읽어드리는 ASMR이라고 생각하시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엄마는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답이 없네. 지켜볼 거야. 저 검사할 거야. <laughs> 자, 오늘은 2장을 읽으려고 하는데 어제 요한복음 1장을 제가 읽어드리면서 저는 혼자 깨달은 게 있었어요. 느껴지는 게 있었어. 그 1장에서 그 안드레가 베드로 자기 형제를 막 불러가지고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잖아요. 그 다음에 예수님을 만난 빌립도 자기 친구 나다나엘을 막 불러가지고 막 와서 보라고 우리 이분이 예수님이라고 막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그 자기의 왕, 자기를 구원하실 분을 만나자마자 너무 신이 나가지고 막 식구들한테 알리고 막 와서 보라 그러고 같이 가자 그러고 막 그랬잖아. 그 장면을 보는데 문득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진짜 내 삶이 변하고 아, 진짜 진리를 깨달으니까 막 안전할 수가 없는 거야. 특히 우리 가족들한테, 우리 혜진이한테, 뭐 엄마 아빠한테 이 좋은 거를 꼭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정말 꼭 같았어. 그래서 이 부분을 읽으면서 아, 정말 정말 제대로 진리를 깨달은 사람들은 막 가족한테 전하기 바쁘고 생각하면서 나중에 엄마하고 아빠하고 진짜 하나님 안에서 정말 평안해지고 하나님을 정말 만나면 이모들, 고모들, 삼촌들, 또 할머니 살아계시지, 지금 살아계시니까 또 귀한 이 기쁜 소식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긴 했습니다. 자, 오늘은 요한복음 2장 가나안에 있는 혼인잔치 이야기가 나와요. 거기 한번 읽어볼게요.
3일째 되던 날에 예수님이 이제 막 활동하시면서 이제 막 사람들을 만나는 3일째 되던 날에 갈릴리에 있는 가나라는 마을에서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님도 결혼식에 참석하셨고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도 결혼식에 초대받았습니다. 요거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엄마의 그 지인 결혼식이에요. 그래서 엄마가 초대받았고 엄마의 아들인 예수도 초대받았고 근데 예수님이 혼자 가지 않고 이제 제자들과 같이 간 결혼식입니다. 포도주가 바닥났을 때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이 집에 포도주가 다 떨어졌구나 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머니, 이 집에 이런 부탁을 왜 저에게 하십니까? 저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예수의 어머니는 하인들에게 그분이 시키는 일이 무엇이든지 해야 된다 하고 말해두었습니다. 그 집에는 돌로 만든 물 항아리 6개가 있었습니다. 이 항아리는 유대인들이 정결 예식에 사용하는 항아리였습니다. 이것은 각각 두 물 세 도미를 담을 수 있는 큰 항아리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인들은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자, 이제 그것을 퍼다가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들에게 갖다 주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인들은 물을 떠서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하인 떠다 준 물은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이 맛보았을 때 그 물은 포도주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그 포도주가 어디서 난 것인지 알지 못하였지만 물을 가져온 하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들은 신랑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항상 처음에 좋은 포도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다음에는 값싼 포도주를 내놓는 법인데 당신은 지금까지 가장 좋은 포도주를 보관하고 계셨군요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칭찬을 했대. 예수님께서는 이 첫 번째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셨으며 거기서 그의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자 그의 제자들이 그를 믿게 되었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 예수님께서는 그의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이라는 마을로 가서 며칠 동안 머무르셨습니다. 재밌는 사건이다. 예수님이 자기의 때가 되지 않아서 엄마한테 엄마 내 때가 되지 않았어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머님이 하인들한테 이분의 말을 들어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니까 하인들이 정말 예수님의 말을 듣고 물 항아리에 물도 채우고 손님이신데 예수님은 그 집주인도 아니잖아. 여기서 제가 예전에 느꼈던 마음은 예수님이 그냥 우리 집에 놀러 온 손님, 교회 일주일에 한 번씩 가면서 만나는, 내 삶에 전혀 동행하지 않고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아, 내가 아시는 예수님, 교회에서 한 번 만나는 예수님, 아, 예수님 그런 분이시지, 이렇게 손님과 내 삶의 손님인과 나와의 관계에 있을 때는 예수님이 정말 나와는 관계없다는, 때가 이르지 않았다는 그런 의미였었어. 근데 예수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내가 예수님의 정말 자녀가 되고 예수님의 말을 순종하는 자녀가 됐을 때 내 앞에 정말 포도주가 변하는 기적 같은, 내 삶이 완전히 변하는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이 결혼식에는 예수님이 기적을 보이시고 영광을 보이시는 게 제자들이 알고 있고 엄마가 알고 있고 그다음에 그 물동이를 채운 하녀들이, 하인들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결혼식에 모든 사람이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킨 걸 몰라. 관계한 사람만 알고 있는 거지. 그것도 되게 중요하게 다가왔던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자, 13절. 성전을 깨끗하게 하심. 유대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워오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유월절은 무슨 명절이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진짜 옛날에 애굽 생활을 이집트의 노예로 잡혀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이제 바깥으로 빼내는 동안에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안 주잖아. 그 백성을 놔줄 리가 없지. 노예인데. 그래가지고 10가지 기적을, 재앙을 그 나라에 주고 마지막에는 마지막 10번째가 이제 그 이집트 안에 있는 첫 번째 장자들, 또 가축들까지 싹 다 죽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 첫째 아이들을 지키려면 문에 어린 양의 피를 받아서 문에 이렇게 발라놓으라 그랬어. 그래서 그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그 유월절의 문에 빨갛게 피가 칠해진 집은 넘어간다 그랬어. 그래서 그 집은 넘어가고 이집트 사람의 집에만 장자들이 죽는 그런 일이 발생해요. 그래서 그 사건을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이제 포로에서 나오게 되거든. 그래서 마지막 그 유월절 넘기는 날, 그걸 유월절을 기념하여서 명절로 지키고 있어요. 유대는 지금도.
예수께서는 성전뜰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팔고 있는 사람과 또 상에 앉아서 돈을 바꿔주는 사람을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양과 소를 비롯하여서 모든 짐승을 성전뜰에서 내쫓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돈 바꾸는 사람의 상을 뒤엎으시고 그 사람의 돈을 흐트리셨습니다. 그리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이것들을 여기서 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시장터로 만들지 말아라! 이때 제자들은 성경에 주님의 집에 대한 나의 열심이 불처럼 나를 삼켜버렸다라고 기록된 것을 생각하였습니다. 시편에 기록되어 있어요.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당신은 당신에게 이런 일을 할 권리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십시오. 무슨 표적으로 행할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한 거야. 유대인 자기네들 풍습처럼 막 이제 성전에서 그 제사 지낼 도구들을 막 사고 팔고 막 그러면서 이제 이득을 취했는데 갑자기 예수님 오셔가지고 막 이거 하지 말라고 뒤집으니까 아니 무슨 권리로 우리한테 이럽니까? 이러는 거지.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을 허물어라. 내가 3일 만에 이 성전을 다시 세울 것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이 성전 건축하는데 46년이 걸렸는데 아니 당신이 3일 만에 어떻게 다시 세우겠다는 겁니까? 라고 반문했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예수님이 성전을 허무시고 세운다는 걸 3일 만에 하셨다는 얘기인데 하나님이 새 성전을 세우신 이 사건은 예수님이 죽고 부활한 그 3일 만의 일을 먼저 얘기하신 거예요. 근데 이 유대 사람들은 아예 그걸 생각을 못해. 그러니까 그냥 지어진 성전을 보고 아니 이거 46년 걸려서 만든 거 어떻게 네가 3일 만에 만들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21절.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전은 그 자신의 몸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성전이 되신다는 말씀이시죠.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에 그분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였고 그들은 성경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는 유월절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그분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그 사람들에게 다 맡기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알고 계셨기 때문에 어느 누구의 증언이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 사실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알고 계신대요. 아빠도 알고 계시고 엄마도 알고 계시고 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도 알고 계시대.
우리 마음 가운데 나를 세우려는 마음, 나를 높이려는 마음, 내가 잘나지려는 마음, 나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마음, 또는 뭐 시기, 질투, 욕심 그런 것들이 모두 들어있는 거를 무엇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막 농락에 넘어가지 않으셨다는 얘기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요한복음 2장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엄마 아빠 얘기가 재밌었죠? 재밌는 옛날 얘기 듣는 것처럼 내일도 내가 한번 읽어봐 줄게. 엄마 아빠 잘 자고 혹은 또 하루를 잘 지내고 사랑해요.